여러분 안녕하세요. 달빛창가 yeon e가 들어줄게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오늘은요, 제가 찻잔에 찬물을 내리는 소리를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이 소리로 ASMR 시작하면서 여러분들께 이어서 북리딩까지 들려드리려고요. 저와 차 한잔 나누면서 북리딩 함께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뭔가 삼월 중순도 다가오기도 하고 이제 새로운 마음으로 좀 시작하고 싶다라는 괜한 마음에서 이렇게 테이블 어떻게 하는 것도 좀 바꿔보고요. 이렇게 또 감사하게 제가 달을 좋아한다고 해서 이렇게 선물을 또 보내주셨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얼마나 마음에 들었는지 몰라요. 이 색이 여러 가지로 나오는데요. 오늘은 이 색으로 제가 컨택을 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달빛창가 yeon e가 들어줄게 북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이 장 세상을 대하는 태도. 세상에 첫 발을 내딛는 너에게. 일곱 번째 편지. 인생의 큰 그림을 그려라. 성공의 핵심은 바로 어떤 그림을 그리냐에 달렸단다. 이 편지는 멍화가 대학에서 이 학년을 시작하기 전에 보낸 것이다. 나는 멍화가 학업 외에 다른 일에도 관심을 가져 인생의 큰 그림을 그리고 더 높은 경지를 추구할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을 편지에 담았다. 멍화에게. 이제 곧 이 학년이 되는구나. 작년 한 해 네 성적은 정말 훌륭했어. 네가 열심히 노력한 결과니 이 점은 크게 칭찬해주고 싶구나. 앞으로 시간이 된다면 학교 공부 외의 일도 관심을 갖기 바란다. 지난번에 너희 학장님을 만났을 때 네가 이번 학기에 어떤 강의를 선택했냐고 물어서 정말 난감했단다. 너도 알다시피 나는 한 번도 네가 무슨 강의를 선택할지 묻지 않았잖니? 아빠는 네가 어떤 강의를 들어도 다 좋다고 생각해. 물론 나보다 너희 지도교수님의 의견이 더 중요하기도 하고, 하지만 기왕 학장님이 물어보셨으니 이번 기회에 강의 선택에 관한 내게 한 가지 조언을 해주고 싶구나.
아빠는 네가 대학을 다니는 동안 여러 인문학 강의를 듣고 세상을 바라보는 시야와 견문을 넓혔으면 해. 엠아이티에서는 그런 강의들을 쉽게 들을 수 있지만 학교를 졸업하고 나면 듣고 싶어도 기회가 별로 없단다. 오히려 전공 과목들은 나중에도 들을 기회가 많아. 그럼 왜 하필 인문학일까? 가장 큰 이유는 인문학이 사람의 시야뿐 아니라 인생의 경지를 넓혀주기 때문이란다. 다시 말해 자신의 전문 분야에만 머무르지 않도록 하는 거지. 몇 주 전에 한 창업 프로젝트를 검토할 일이 있었어. 이 프로젝트를 제안한 스타트업 그룹은 엠아이티와 하버드 졸업생 네 명으로 구성되어 있었는데 그동안 본 스타트업 그룹 중에서는 가장 학벌이 좋았어. 그런데 이렇게 똑똑한 네 명이 제안한 일은 다소 실망스러웠단다. 그들이 하고 싶어하는 일이 무엇이었냐고? 명칭부터 이야기하자면 초단타 매매라는 거였어. 초단타 매매에 대해 들어봤는지 모르겠구나. 우선 초단타 매매의 개념을 간단히 설명해 줄게. 주식시장에서는 매수자, 매도자가 제시한 가격이 일치할 때 거래가 성사된단다. 만약 한 매도자가 십 점 영오 위안에 A사 주식 백 주를 매도하려고 하는데 매수자가 십 점 영사 위안 혹은 더 낮은 가격에 매수하려고 한다면 이 거래는 성사될 수 없어. 하지만 이 둘이 정말 거래를 성사시키고 싶고 영 점 영일 위안 정도의 손해를 개의치 않는다면 매도자가 영 점 영일 위안을 낮출 수도 있고 매수자가 영 점 영일 위안을 올릴 수도 있겠지. 이때 매수자와 매도자가 동시에 거래 금액을 조정할 수도 있어. 그러면 한쪽에서는 십 점 영사 위안에 팔고 한쪽에서는 십 점 영오 위안에 사는 일이 벌어지지. 즉, 누군가가 이 정보를 보고 십 점 영사 위안에 일 주를 매수해 재빨리 십 점 영오 위안에 매도한다면 금세 영 점 영일 위안을 버는 거야.
이처럼 매수와 매도 사이에 발생한 영 점 영일 위안의 차액을 노리는 투자 기법을 초단타 매매라고 해. 이러한 거래는 이윤은 높지 않은 편이지만 거래 빈도가 굉장히 높고 속도도 아주 빠르지. 게다가 이론적으로 보면 초단타 매매는 리스크가 전혀 없어. 충분한 기술력을 바탕으로 주문을 체결시키기만 하면 저절로 돈을 벌어들이기 때문이야. 그럼 누가 이런 일을 하겠니? 분명 매매가와 매수가 차액에 대한 정보를 가장 먼저 접한 사람일 거야. 일단 이러한 정보를 접한 사람이나 금융기관에서는 최대한 빨리 주문을 처리해서 거래를 성사시키려고 시도해. 이 과정은 굉장히 신속하게 이루어져야 해. 그렇지 않으면 다른 사람들에게 기회를 뺏길 테니까. 시카고의 한 초단타 매매 회사에서는 거래 시간, 체결 시간을 영 점 일 초 당기기 위해 무려 일억 달러를 투자해서 시카고에서 뉴욕을 통하는 광케이블 개량 공사를 하기도 했단다. 하지만 그렇다고 거래가 반드시 성사되는 건 아니야. 초단타 매매 거래는 아주 복잡하고 거래를 하는 사람도 매우 많기 때문에 정말로 재빠른 몇 사람이 이익을 모두 가져가게 된단다. 헤지펀드사에서는 가장 빠른 초단타 매매 시스템을 개발하기 위해 명문대생을 모집하기도 하는데 앞에서 말한 엠아이티와 하버드 졸업생들도 바로 이런 일을 했던 사람들이야. 그들은 워낙 똑똑하기 때문에 초단타 매매가 어떤 원리로 이루어지는 것인지 금방 이해했을 거야. 그래서 직접 초단타 매매를 하려고 우리 펀드에 융자를 신청했겠지. 똑똑한 사람이기 때문에 투자를 한다면 당연히 수익을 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 하지만 우리는 그들에게 투자하지 않기로 결정했단다. 그 이유는 먼저 초단타 매매라는 것이 큰 의미가 없는 일이고 돈을 번다고 해도 규모가 커질 것 같지 않았기 때문이야. 덧붙여 설명하자면, 물론 초단타 매매가 아무 의미도 없는 일이라고 말할 수는 없어. 거래량을 늘려서 주식시장을 활성화한다는 순기능도 있지. 하지만 그것뿐이란다. 엄청난 부를 창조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거래 비용을 낮출 수 있는 것도 아니야. 이미 세계적으로 초단타 매매를 전문으로 하는 회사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지금 차려서 하나도 득이 될 게 없는 상황이지. 클라이너 퍼킨스 코필드 앤 바이어스의 존 도어는 세계적인 벤처 capitalist로 아마존, 애플 등의 회사에 성공적으로 투자했어. 그는 세상을 변화시키는 위대한 기업을 알아보는 안목을 가졌지. 케이피씨비 직원들은 존 도어가 투자 여부를 판단하는 방식이 남다르다고 했어. 그는 단순히 돈을 벌 수 있는지가 아니라 자신의 투자가 세상에 얼마나 중대한 영향을 줄 수 있는지를 생각하고 창업 프로젝트를 심사할 때 창업자들에게 이렇게 묻는다고 해. 우리가 당신의 프로젝트를 승인하고 돈을 투자한다면 이 년 후에 세상은 어떻게 바뀌어 있을까요? 도어는 다른 회사보다 더 잘할 수 있다고 말하는 사람에게 절대 투자하지 않아. 어떤 일을 더 잘하는 건 지금 있는 회사에서 조금 더 노력하면 될 일이지 시장에 또 다른 경쟁자가 필요한 건 아니거든. 아까 그 친구들이 하겠다는 일도 마찬가지야. 그들은 어느 정도 돈을 벌 수 있을지는 몰라도 세상을 변화시키지는 못할 거야. 물론 초단타 매매가 크게 손해보지 않고 돈을 벌 수 있는 일이니 좋지 않냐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을 거야. 이것은 돈을 버는 규모와 효율을 생각해봐야 할 문제란다. 세계적으로 초단타 매매를 하는 대표적인 회사는 버추 파이낸셜과 케이씨지 등이 있는데 이들의 일 인당 연평균 생산액은 백에서 백이십만 달러야. 미국 회사원들의 일 인당 연평균 생산액이 십만 달러 정도인 것에 비하면 꽤 높은 수치지. 하지만 구글의 일 인당 연평균 생산액은 백이십오만 달러이고 애플과 페이스북 경우 백육십만 달러에 육박한단다.
대기업에서 이렇게 높은 평균 생산액을 기록하는 것은 작은 기업보다 훨씬 어려운 일이야. 게다가 구글, 애플 같은 기업의 경우는 직원 대부분의 고객을 상대하는 서비스직이나 판매직이고 정작 큰 돈을 벌어들이는 제품 기획자, 엔지니어, 디자이너 등은 소수란다. 더욱 중요한 것은 구글과 애플이 사회에 미치는 영향은 초단타 매매 회사들보다 훨씬 크다는 거야. 만약 이런 회사가 없었다면 인류 문명의 발전이 지금보다 한참 뒤처졌을 거야. 구글, 애플, 페이스북 같은 기업이 할 수 있는 일을 왜 초단타 매매 회사에서는 하지 못하는 걸까? 간단히 말하면 전자의 그림은 크고 후자의 그림은 작기 때문이야. 구체적으로 세상을 변화시키겠다는 목적으로 일을 하느냐와 단순히 돈을 벌어 편하게 살 목적으로 일을 하느냐의 차이지. 아빠가 오늘 하고 싶은 이야기도 바로 이것이란다. 세상에 큰 그림을 그릴 수 있는 사람은 많지 않아. 그러나 일단 세상을 바꿀 수 있는 일을 찾으면 큰 돈을 벌 수 있게 된단다. 반면 큰 그림을 그리지 못하고 작은 돈을 탐하는 사람들은 굉장히 많아. 그래서 초단타 매매처럼 돈을 벌 수 있다고 알려준 곳에 너도 나도 사람들이 몰려들고 그러다 보면 이유는 저절로 줄어들게 되지. 구글의 검색 엔진, 애플의 아이폰을 만들고 싶다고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야. 성공의 핵심은 바로 어떤 그림을 그리냐에 달렸단다. 많은 부모들이 자녀를 명문대에 보내기 위해 아둥바둥하지만 솔직히 말해 아무리 좋은 학교를 나왔다고 해도 큰 그림을 그리지 못한다면 결국 구글 직원들과 같은 가치를 창출하기는 어려워. 물론 엠아이티 졸업생 중에서도 훌륭한 사람들은 많아. 지난번 너희 학교 부학장인 에릭 그림슨 교수님이 말씀하셨잖니. 미국에 있는 대기업 창업주나 고위 임원들 중 삼분의 일이 엠아이티 출신이라고 말이야. 그들은 분명 작은 이익을 탐하는 사람들은 아닐 거야. 그러니 얘야, 어떤 일을 하거나 혹은 하려 하지 않을 때 반드시 큰 그림을 그리려고 노력해보렴.
그리고 어떤 일을 시작했다면 가능한 높은 목표를 향해 노력하고 높은 경지를 추구해야 한단다. 여기서 높은 경지라는 건 더 멀리 내다보는 것을 의미해. 너는 고작 일 년 후를 내다볼 수 있는데 내가 삼 년 후의 일까지 내다볼 수 있다면 내 경지가 더 높다는 의미지. 물론 신은 모든 것을 꿰뚫어 보시니 우리의 경지와 비교할 수는 없겠지? 이에 관해서는 다음번에 다시 이야기하자꾸나. 늘 건강하길 바란다. 아빠로부터. 오늘은 또 새로운 챕터 이 장이 들어갔었어요. 여러분들의 하루하루에서도 다시 한번 파이팅 넘치시길 바라면서 오늘 하루도 즐거운 마무리 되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 하루 즐거운 마무리 하시고요. 즐거운 저녁 되시고 좋은 꿈 꾸세요. 안녕히 주무세요. 번외편 일 장을 마무리하며 쓰여진 글. 앞으로 살아가면서 눈앞의 유혹에 수없이 흔들리게 될 거야. 그 유혹은 너무나 달콤해서 주변에서 하나둘 자신의 목표를 포기하고 그것을 받아들이는 모습도 보게 될 거란다. 하지만 그럴 때야말로 강한 의지를 발휘해야 해. 높은 경지를 추구하고 눈앞의 현실보다 더 먼 곳을 바라본다면 그만큼 멀리 갈 수 있다는 걸 기억하렴.